확률과 통계 메가스터디 N제 십팔 페이지 칠십삼 번 이베이스 변형 문제입니다. 일 플러스 i 전체 십육 승의 전개식을 이용하여 다음의 값을 구하면, 식만 봐도 여러분은 이항계수 성질의 문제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요, 우리 개념 하나 살펴보고 갈게요. 어떤 거냐? 바로 a 플러스 b의 n제곱의 일반항 살펴볼게요. 일반항. 앞에 a를 기준으로 해서요, 일반항을 생각한다면 엔씨알의 a의 r의 제곱, b의 엔 마이너스 r로 생각할 수 있겠죠. 만약에 b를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엔씨알의 a 엔 마이너스 r이 되고 b의 r 제곱으로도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문제에서 하나 더 살펴볼 개념은요, 바로 허수 단위 i입니다. 허수 단위 i는 한 번 곱하면 i, i를 두 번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 i를 세제곱하면 그렇죠? 마이너스 i가 되죠? i의 네제곱이 얼마 되나요? 일요. 이렇게 주기가 사인 수였죠. 그게 바로 허수 단위 i였어요. 그럼 이 두 개념을 활용해서요, 본격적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에서는요, 일 플러스 i의 십육 승을 전개해달라고 했어요. 한번 전개해보면 십육 씨 영. 선생님은 일을 기준으로 하면요, 일은 곱해봤자 일이잖아요. 그래서 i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i의 제로승은요, 얼마였죠? 그렇죠. 우리 고일 때 배웠어요. 얘는 일이라고요. 일이니까 일 곱하고요. 더하기 십육 씨 일의 i 더하기 십육 씨 이의 i의 제곱 더하기 십육 씨 삼의 i의 세제곱요. 자, 이렇게 어디까지 대입한다? 십육 씨 십육의 i의 열여섯 제곱까지 정리하겠습니다. 그럼 십육 씨 영 더하기 십육 씨 일 i가 되고요. 십육 씨 이인데요. i의 제곱은 위에서 마이너스 일이었죠. 그래서 여긴 더하기가 그렇죠. 마이너스로 바뀌게 되겠죠. i의 제곱이 마이너스니까요. 여기는 더하기가 아니라 이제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문제 살펴보면요. i의 세제곱은요. 어떻게 되죠? 그렇죠. 마이너스 i죠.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되겠네요. 그리고 더하기 계속해서 계산하면요. 더하기 십육 씨 십육인데요. 맨 마지막에 있는 건 볼게요. i의 십육 승은요. 십육은 사의 배수죠. 사의 배수니까 일과 똑같네요. 그래서 더하기 십육 씨 십육이 되겠네요.
여기서 선생님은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을 나눠볼게요. 실수 부분이요. 십육 씨 영 마이너스 십육 씨 이 더하기 십육 씨 사 그리고 십육 씨 십육요. 허수 부분도 한번 묶어볼까요? 더하기 십육 씨 일 마이너스 십육 씨 이 마이너스 십육 씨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마지막에는 보니까 십오를 볼게요. 십오는요. 사로 나눠서 나머지가 삼이니까 그렇죠. i 세제곱과 같죠? 그래서 십 마이너스 십육 씨 십오가 되겠네요. 여긴 전부 허수들만 모아놓은 거네요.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일 플러스 i의 십육 승은요. 일 플러스 i의 제곱의 전체 여덟 제곱과 같아요. 그러면 안에 있는 일 플러스 i의 제곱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완전 제곱식을 풀면 이 아이 마이너스 일이 되죠. 그래서 전체 제곱은 이 아이와 같네요. 그래서 이 아이의 여덟 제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이의 여덟 제곱 곱하기 i의 여덟 제곱인데 이의 여덟 제곱은 이백오십육이고요. i의 여덟 제곱은 사의 배수니까 일과 같네요. 즉 여기에 값이 얼마 같나? 이백오십육이네요. 허수 부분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단 말은 바로 i 앞에 있는 이 계수들이 얼마가 된다? 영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실수 부분이 얼마가 된다? 이백오십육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여기 실수 부분요. 십육 씨 영 마이너스 십육 씨 이 더하기 십육 씨 사 마이너스 십육 씨 육 더하기 십육 씨 십사 플러스 십육 씨 십육은요. 결국에 얼마가 된다는 거 알 수 있나요? 그렇죠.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백오십육이 답이 되겠습니다.